제삼 장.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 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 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오늘 고린도후서 삼 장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 때 세워진 곳입니다. 이곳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사역을 하였었는데요.
은사가 많았던 교회였습니다. 그 이유는 음행과 우상숭배가 많은 곳이어서 교회가 세워지기 어려웠던 상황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교회가 세워지게 되어졌죠. 하지만 여러 분쟁들이 있었습니다. 아볼로파, 바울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런 분열이 고린도 교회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었는데요. 이곳에서는 아볼로도 사역했고 디모데도 하였습니다. 또 디도도 이곳에서 사역을 하였는데 사역자들마다 다들 힘들어 하였었습니다. 이런 분열들을 진정시키고 답을 제시하기 위해서 고린도전서를 기록을 하였죠. 고린도전서가 전해진 이후 조금 진정되는 것 같았지만 다시 거짓 사도들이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 교회를 매우 혼란스럽게 하였고 바울이 전한 복음을 훼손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린도 후서를 다시 기록하게 되는데요. 오늘 읽은 이 삼 장에서도 이 거짓 사도들로 인하여서 고린도 교회가 복음에서 벗어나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는 장면들이 이 안에 있습니다. 먼저 보았던 것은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방문하고자 하였는데 이 방문하는 약속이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거짓 사도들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다, 다른 교회들을 더 사랑한다, 이 고린도 교회는 버렸다, 이런 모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일 장과 이 장에서 자기의 변명을 좀 하게 됩니다. 에베소 교회에서 삼 차 전도여행을 진행하는데 생명의 위협이 있었고 여러 번 가고자 했지만 갈 수 없는 형편에 놓였다고 이야기하면서 자기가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진실함과 거룩함으로 이 고린도 교회를 동일하게 사랑하고 있음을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삼 장에서 이 고린도 교회를 어지럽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질책과 더불어 바울이 사역하는 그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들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여기 추천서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처럼 추천서를 너에게 붙이거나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 어떤 사람들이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어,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라고 되어 있는데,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그 어떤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 교회에서 추천서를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사도들, 예루살렘의 사도들로부터 추천서를 받아서 이 고린도 교회에 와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바울은 이런 추천서가 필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 종이에 잉크로 쓴 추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그 마음판에 쓴 진짜 추천서가 있다고 합니다. 그 추천서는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라고 하는데요. 이 절과 삼 절 보시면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입증해 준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굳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의 추천서가 필요 없는 존재인데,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이 누구인지, 바울이 어떻게 살았는지, 바울이 어떻게 사역을 하였는지 직접 다 증거들이기 때문에 굳이 추천서가 필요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로서 목회자를 입증해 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그 교회의 성도들입니다. 목회자가 갖고 있는 어떤 스펙이나 혹은 교회의 크기나 혹은 성도의 숫자나 이런 것이 목회자가 훌륭하니 훌륭하지 않니 이런 것을 평가하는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성도들이 많지 않더라도 그 교회 성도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어떻게 주님을 따르고 있는지 그것이 그 목회자를 평가하는 기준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그리스도의 편지로 또 그리스도의 향기로 삶에서 살아가고 있으면 아, 저 소풍교회 목사님 참 훌륭한 목사님이구나 라고 자연스럽게 평가가 되어지겠죠. 근데 성도님들이 어디 가서 이렇게 좀 예, 개판을 치면 아, 야, 저 교회 목사는 성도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야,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아, 또 우리 성도님들이 또 어디 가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이렇게 평가를 받고 인정을 받는다면 무엇으로 평가를 받겠습니까? 어떤 은사를 받았는가? 혹은 어떤 교회의 제자훈련 프로그램을 마쳤는가?
혹은 어떤 직분을 받고 있는가, 이런 것으로 크리스찬으로, 성도로 평가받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 아, 저 사람 정말 괜찮은 크리스찬이야, 아, 괜찮은 성도야, 아, 저 사람을 보니까 한번 교회 다닐만 하겠다, 이런 평가를 받겠죠. 우리에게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느냐, 이것이 우리를 증명해 주는 것일 것입니다. 바울도 그랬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로부터 추천서를 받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지금까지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사역을 하였고 또 고린도 교회에서 어떻게 성도들과 함께 생활하였는지 그 삶으로 자신이 입증이 되어지는 것이겠죠. 어, 미국의 아, 교회가 막 이제 부흥하면서 아, 이, 그, 미국 교회를 조사한 연구 보고서가 몇 년 전에 나왔었는데요. 로드니 스타크라는 한 사회학자가 미국의 교회 부흥을 연구했습니다. 이분은 기독교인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분의 글이 기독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기독교를 좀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자료가 되어서 아주 중요한 연구 서적이 되었습니다. 이분이 쓴 여러 가지 책들이 한국에 번역이 됐는데, 미국의 기독교가 처음 들어왔을 때에 몇 번의 부흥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눈에 두각을 나타내지 않았던 그런 교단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두각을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주로 미국에 건너왔던 기독교인들은 장로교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감리교하고 침례교가 엄청나게 부흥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 감리교하고 침례교가 부흥을 하고 장로교는 미국에서 부흥을 하지 못했는가? 그 중요한 이유가 뭐였냐면, 장로교에서는 목회자 한 명을 만들어내는데 시간이 적게는 삼 년, 길게는 칠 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 목사를 잘 만들어내서 사역을 시키면은 교회가 건강하게 잘 될 것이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만들어진 학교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알고 있는 하버드 대학교나 예일 대학교, 프린스턴 대학교, 그 외에도 많은 대학들이 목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설립이 되어졌습니다.
근데 이런 과정 속에서 이 목사들이 좋은 타이틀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내가 이만큼 배웠는데 대도시에서 사람이 많은 곳에서 이런 곳에서 이제 사역을 주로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깊은 오지나 인디안 부족이나 또 대도시에서 멀리 있는 곳에는 잘 가려하지 않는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근데 반면에 감리교나 침례교는 그런 신학교가 잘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열정이 있으면 그냥 막 가는 거예요. 평신도 사역자들에게도 그냥 안수 주고 목사로 인정해주고 가는 거죠. 그래서 먼저 가서 사역을 하다가 자기가 조금 더 공부할 필요가 있으면 신학교에서 좀 공부를 하고 또다시 사역하고. 그래서 이분들은 열정을 가지고 오지로 인디안 부족에게 막 땅끝까지 막 달려가는 거죠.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그 흐름 속에 대표적인 인물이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무디 선생님입니다. 디엘 무디는 초등학교밖에 나오지 못했어요. 근데 그가 그 누구보다도 열정적인 그리고 좋은 사역들을 해내었죠. 아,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이제 감리교도 장로교가 했던 그런 흐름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몇 가지 대학들, 뭐 두루 대학이나 에모리 대학이나 뭐 이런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감리교의 유명한 대학들입니다. 같은 패턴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미국에서 이 침례교가 가장 큰 교단으로 세워져 있습니다. 침례교는 지금도 신학교를 나오지 않아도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정만 있고 그리스도의 성품에 합한다면 그 회중들이 그냥 안수를 줘요. 그리고 신학을 공부하고 싶으면 나중에 신학교에 가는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뭐 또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시카고에 윌로우 크릭이라는 그런 교회가 있어요. 빌 하이벨스라는 목사님이 계신데 그분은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분이 신학교를 나오진 않았어요. 그런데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그런 교회로 성장을 하게 되어졌죠. 그 외에도 많은 예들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교회가 이런 형식에 얽매이게 되어지고 또 스펙이나 조건에 얽매이게 되면 그 부흥의 좋은 도구가 되기보다는 때로는 장애물이 되어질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국도 아, 참 너무 감사한 게 우리 성도님들이 섬 같은 데 가보시면 어떻게 이런 곳까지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을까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지방 같은데 정말 산골짜기에 어, 이런 데 동네가 있었을까라고 생각되는 곳에도 곳곳마다 교회가 세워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 세웠을까요? 네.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이 다 세웠어요. 참 놀랍게 참 너무, 너무너무 감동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제가 낙도 선교를 한번 가봤었는데요. 저 진도 옆에 진목도라는 데를 가봤었습니다. 그곳에 살고 있는 가구수가 삼십 가구였습니다. 근데 거기에 교회가 있는 거예요. 아, 거기에 뭐 동네 사람들 한 열댓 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어떻게 그런 삼십 가구가 사는 곳에 교회를 세운 그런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을까? 만약 지금 신학교에 있는 전도사님들, 목사님들 보고 가라 그러면 거의 안 갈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 농어촌에 있는 교회들 중에 목회자가 없는 곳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많이 배웠고 삶의 형편도 좋아지다 보니까 대도시에서 또 좋은 환경 속에서 목회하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많습니다. 뭐 저 역시 어, 같은 부류입니다. 네. 제가 뭐 좋은 목회자 뭐 이런 부류에 절대 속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이 정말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산간 오지에 저 섬들에 직접 찾아가셔서 그들은 좋은 신학 교육도 받지 못했고 좋은 학교도 나오지 못했지만 복음의 열정으로 그렇게 삶을 드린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런 땀방울과 그들의 무릎의 기도로 한국 교회가 이렇게 성장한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뭐 저나 우리 성도님들이나 그렇게까지 못할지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리스도의 편지로, 삶으로 살아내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그런 삶을 살기로 오늘 또 이 새벽에 다짐을 해봅니다. 오늘 이 바울이 이런 추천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조건 좋은 그런 사역자들이 전하는 율법과 그리스도의 편지로 성도들이 인정한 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 그들이 전하는 어, 이야기는 죽이는 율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돌판에 새겨진 율법, 이것은 사람으로 얽매이게 하고 사람을 종교화시키는 것을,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복음은 살리는 영에 의해서 기록되어진, 성령에 의해서 기록되어졌고 이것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약이 필요 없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구약을 기록한 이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잠시 사라질 영광이었지만 수건으로 가려질 아주 멋진 영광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곧 사라지는 영광이었죠. 하지만 성령으로 기록되어진 이 복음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더 큰 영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서 하나님 말씀을 받게 되어지죠. 두 번에 걸쳐서 갔는데 첫 번째 거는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보고 파기해버렸습니다. 두 번째 돌판을 받기 위해서 갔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 얼굴이 영광의 빛으로 변화되어져서 백성들로 하여금 그 영광을 보지 못하도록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게 되어졌죠. 수건으로 가려진 얼굴이었지만 그 얼굴에 영광의 빛이 드러나서 백성들이 놀라게 되는 것을 출애굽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따라서 유대인들은 지금도 말씀을 읽을 때에 머리에 수건을 두르고 말씀을 읽습니다. 바울, 모세가 썼던 그 수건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지금도 그 구약의 그 없어질 영광을 사모하면서 수건을 가리고 말씀을 읽는 그들, 그들에게는 종교화되어진 그리고 잠시 사라질 영광에 심취하여서 진정한 복음, 진정한 영광, 진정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다니면서 내가 새벽 기도를 잘 섬기고 주일을 잘 섬기고 성경도 꼬박꼬박 보고 교회 봉사도 하고 교회를 몇 년 동안 다니고 직분도 받았고 이러한 겉으로 드러날 이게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거는 잠시 살아, 잠시 있다 사라질 이 땅의 영광이죠. 모세가 보여줬던 잠시 있다 없어질 영광들인 거예요. 이것이 우리를 영화롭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교회에서 성실하게 신앙생활하는 것, 직분을 받는 것, 훈련에 동참하는 것, 이것도 우리에게 분명히 유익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잠시 있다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소망해야 될 것, 영원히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성령의 충만함, 복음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십칠 절 말씀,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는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느니라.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교회에서 성실하게 신앙생활하고 주님이 주신 직분을 사모하고 또 교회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동참하고 교회에서 주는 이 즐거운 신앙생활을 누리는 것, 이것은 이 땅에서 잠시 있다가 없어질 영광입니다. 우리 진정한 영광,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채워진 영광, 이 땅에서 주지 못하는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 속에 누리는 그 영광을 사모해야 한다는 것이죠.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거짓 사도들이 눈에 보이는 종교화되어진 그 율법으로 나아가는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참된 자유함과 진정한 영광으로 나아가는 그 신앙생활을 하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풍의 성도님들도 이 땅에 잠시 있다 없어질 그런 영광이 아니라 영원한 영광, 성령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런 성숙된 신앙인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진리로 자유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성령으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영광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그런 어떤 직분이나 신앙의 종교화된 우리의 습관이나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했던 연수나 어떤 교육을 받았던 나의 수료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함, 성령으로 충만함, 이것이 우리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편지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수료증이나 직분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리스도의 편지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